사이렌 울리면 미리 준비한 생존품을 들고 바로 뛰어. 지하철 지하 대피소로 바로 가. 단거리 미사일 공격 시 웬만한 철근 콘크리트 건물도 한 번에 파괴할 수 있어. 그래서 지하가 가장 안전해. 하지만 화학 무기라면 화학물질이 공기보다 무거워. 사람 키 높이 정도로 퍼지니까 고층으로 이동해. 긴 소매와 긴 바지를 입고 코와 입은 젖은 수건으로 막아줘. 차, 배, 비행기, 도로 다 막혀. 비난길은 자전거와 두 발뿐. 대도시는 위험해. 인구 500명 이하의 사람 적은 시골 산간이 훨씬 안전해. 통신은 끊길 수 있어. 라디오 챙기고 가족 집결 장소 미리 정해둬. 통신은 뮤직비디오 CAM에서 만들었어. 신규 가입하면 20곡 무료 제작 이용권을 줘. 친구 초대하면 최대 3만원 상당 혜택까지 줘. 안 하면 손해. 무료로 뮤직비디오 만들어봐. 이제는 단순한 메시지 대신 CAM 뮤직비디오 진심을 전달해봐.